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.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. 내 아들아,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. 내 아들아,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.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. 아멘. 어, 성경 말씀은 세상에서 어, 꼭 필요로 한 지혜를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어, 살아가는 그 모든 일을 신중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이 세상을 살아가며 반드시 필요한 인간적인 분별력도 가르쳐 줍니다. 그 가운데서도 이 오늘 말씀은 우리가 반드시 귀 기울여야 할 그런 매우 중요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어, 부모 자식 간에도 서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고 하죠. 바로 보증입니다. 보증. 그래서 예부터도 이 보증은 함부로 혹은 절대 서지 않아야 한다라고 어, 말합니다. 부모 자식 간에도 보증을 서지 말라는 것은 그만큼 이 보증이라고 하는 것이 매우 위험하기 때문입니다. 우린 주변에서 보증으로 인해 평생 모아온 재산과 또 신뢰를 잃어버린 그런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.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비단 단순히 재물을 잃는 것에 있지만은 않습니다. 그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바로 서로 간에 좋았던, 그동안 그 쌓아왔던 그 좋은 관계가 깨어진다는 것입니다. 부모 형제 간에도 이 보증 때문에 원수처럼 그렇게 지내는 가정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심지어 피를 나는 부모 형제 간에도 그와 같은 일이 벌어진다는 것이죠. 그만큼 이 위험한 것이 바로 이 보증입니다. 보증은 아무에게나 부탁하거나 또 아무에게나 보증을 서지는 않습니다. 서로의 관계가 가까울 때 서로 서게 되는 것이 바로 이 보증입니다. 그것도 보통 가까워서는 안 됩니다. 정말 가까울 때 이 보증을 부탁을 하거나 또 보증을 서주게 됩니다. 그만큼 서로의 관계가 돈독하기 때문에 서게 되는 것이죠. 그렇기에 더더욱 이 위험한 것이 바로 이 보증인 것입니다. 자칫 그 좋았던 관계마저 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보증하지 말라는 것은 우리 삶에 있어서 매우 훌륭한 삶의 원칙입니다. 보증하지 말라. 보증을 서는 일을 우리는 올무와 같이 여겨야 한다. 그것을 거절할 줄 알아야 한다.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. 일 절과 이 절 다시 한번 보면은요. 내 아들아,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. 여러분, 아무리 형편을 잘 알고 또 어떤 재정적 능력을 확신할 수 있는 친구라 하더라도 그 친구를 위해 보증을 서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일입니다. 더군다나 재정적 능력이 있는지 또는 그 마음이 정직한지 그 속을 알 수 없는 타인을 위해 보증을 선다는 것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. 만약 어떤 말에 넘어가거나 언젠가는 그 친구도 내가 어려울 때 나에게 동일한 친절을 베풀어 주겠지 하는 생각에서 경솔하게 약속을 하는 것은 곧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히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
본문은 말하기를 만약에 이와 같은 올무에 빠졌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빨리 빠져나올 것이 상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계속해서 본문을 보면 내 아들아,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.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. 우리가 보증을 서게 되었을 때 당장은 조용합니다. 그리고 보증을 서도 그것에 대해 어떤 특별한 어, 일이 없습니다. 빚을 갚으라는 성화도 없습니다. 그리고 보증한, 보증을 그 부탁한 친구는 늘 염려 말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내가 다 해결할 테니 너는 걱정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러나 아무리 이 채권자가 잠잠하고 또 보증을 부탁한 친구가 안심시키는 말을 한다 할지라도 결국 그 보증에 대한 그 책임, 그 책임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. 이자는 늘어나고 채권자는 언제 찾아올지 모른다는 것이죠. 혹여나 이 보증이 잘못되어서 보증을 서준 친구가 빚을 갚을 능력이 없게 되면 당장에 모든 그 빚은, 그 빚에 대한 책임은 나에게 돌아오고 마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본문은 그러한 일이 닥치기 전에 당장 가서 그 모든 보증에 대한 책임으로부터 벗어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. 왜 그렇습니까? 결국 그 모든 책임, 그 책임은 누구도 내 대신 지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본문은 스스로 그 책임으로부터 벗어날 것을 권면하는 것이죠. 온갖 수단을 다 동원해서라도 꼭 그 책임으로부터 벗어나라는 것입니다. 물론 아주 특별한 경우에 우리는 누군가를 위해 보증을 설 수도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그 빚을 내 자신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능력이 있을 때에만 가능합니다.
내 자신이 갚아줄 수 있고 또 아무 조건 없이 갚아줄 마음이 있으면, 그리고 내 가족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을 수 있으면 그 범위 내에서는 보증을 서줄 수도 있습니다. 아니, 차라리 그렇게 보증을 설 거면 보증을 서지 말고 베풀 수 있는 만큼의 선을 베푸는 것이 더욱 지혜로운 방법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말씀은 보증은 반드시 멀리하라, 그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이야기합니다. 삶에 꼭 필요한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그 판단력을 더욱 분명히 하는 그러한 귀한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보증으로 인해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과 삶이 흔들리게 되는 그러한 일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